가우스방정식 중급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속에 뭐가 있어요? 가우스 기호가 들어있고 거기다 뭐 이꼴 넣으니까 가우스방정식 맞죠? 그러면 이런 문제에 대한 대응법에 대해서 알아보자고요. 확실한 대응법. 자, 가우스가 나오면, 즉 가우스 기호가 나오면 얘가 쓰일 수 있는 곳은 당연히 어디 쓰여요? 식에 쓰이겠죠. 식은 세 종류로 보시면 돼. 자, 방정식과 부등식과 함수 차원에서 보시면 돼요. 그럼 나는 방정식일 때, 부등식일 때, 함수일 때, 즉 가우스방정식, 가우스 부등식, 가우스 함수일 때 대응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자, 가우스 방정식일 때는 두 가지가 있는데, 자, 문자가 여기처럼 하나인 경우 대응법과 문자가 두 개인 경우 대응법 틀려요. 문자 두 개는 소위 얘기하면 도형이야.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자 하나죠. 문자 하나일 때 두 가지예요. 자, 차수가 결정이 안 되는 경우와 차수가 결정되는 경우가 있겠죠. 자, 지금은 차수가 결정이 안 돼. 차수 결정되는 거 이런 거야. 삼성 빼기 삼 엑스. 예를 들어서 만약에 플러스 이다 이런 경우. 그럼 이런 경우는 몇 차야? 삼 차죠. 그럼 차수 결정되면 뭐 하면 돼? 인수 분해한 다음에 인수 분해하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되겠어요? 이제 일 차로 만든 다음에 가우스 제거하면 되는 거야. 그죠? 하지만 차수가 결정이 안 날 때는 뭐부터? 가우스 제거를 먼저 해야 돼. 가우스 제거를 해야 된다. 그럼 가우스 제거를 할 때 뭐 여기도 막 제거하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룰이 있어야 되겠죠. 룰. 즉 x 제거할 때랑 삼 엑스 제거할 때랑 마이너스 x 제거할 때 제거하는 방법이 다 뭐하다? 틀리단 얘기예요. 지금은 그래서 여기 뭐가 붙었어? 마이너스가 붙었죠. 제거하는 방법 신경 써야 돼요. 여기에 음수가 붙으면 제거하는 방법 신경 써야 돼요. 자, 매번 요거만 봤죠. 예를 들어서 뭐 x가 삼에 뭐 삼에서 오까지 이거 구하라. 요거 제거는 그냥 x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고 x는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요렇게 제거하죠. 하지만 이때 이때 가우스를 없을 때 달라요. 자, 음수일 때는 있죠. 가우스의 음수가 있을 때는 누구 중심으로 가느냐? 음수, 여기 음수 신경 쓰지 말아. X 중심으로 가되, X 중심으로 가되 정수는 따로다. 만약에 x가 예를 들어서 영보다 크고 이까지다. 그렇게 하면 음수일 때는 영보다 크고 뭐 일보다 작고, x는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고, 음수는 정수는 따로, x equal 영과 x equal 일은 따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만약에 내가 아예 모르고 그냥 이렇게 했다. 그죠? 이렇게 했다. 그럼 여기 음수 붙여보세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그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안 되죠. 왜냐면 작을 때도 있고 영일 때도 있고 두 번이 들어가 버린다고. 그러니까 항상 음수가 나오면 얘를 중심으로 가되, 그죠? 이렇게 정수는 따로 가야 된다는 거 꼭 알아야 되겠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가우스를 제거해보자. 음수를. 이 범위야. 그럼 정수는 따로 했어요. x는 사, x는 오, x는 육, x는 칠일 때는 따로 따로 가자는 얘기야. 그래 첫 번째 일 번. x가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은 경우. 그죠? 그럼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작죠. 그럼 가우스 마이너스 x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삼 엑스 빼 플러스 이에 여기가 마이너스 오야. 오죠. 자, x는 얼마다? 십오니까 오야. 오 여기 있어요? 없죠. 자, 두 번째 x가 오보다 크고 육보다 작은 경우죠. 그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마이너스 오보다 작죠. 가우스 x는 마이너스 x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육이죠. 자, 마이너스 육 눌러보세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십이 엑스는, 아, 십이는 오죠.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삼분의 십칠이 되겠죠. 삼분의 십칠 여기 있어요? 있어. 하나 찾았어. x는 삼분의 십칠 찾았어. 자, 그 다음에 x가 이제 육보다 크고 칠보다 작은 경우죠. 그럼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칠보다 크고 마이너스 육보다 작고, 그럼 가우스 마이너스 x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칠이죠. 마이너스 칠 넣어보세요. 삼 엑스 빼기 십사는 오죠. x는 삼분의 얼마? 십구, 삼분, 삼분의 십구 여기 있어요? 없어요? x 범위 있죠. 십팔에서 이십이니까 있죠. 찾았어.
X는 삼분의 십구 찾았죠. 그 다음에 여기 사 넣어보세요. 만족하나. 십이, 사 빼기 팔은 오다. 안되죠. 오 넣어보세요. 십오 빼기 오가 빼기 오니까 빼기 십이죠. 오죠. 오 됐네. 또 하나 찾았어. 얘는 안돼. 육 넣어보세요. 일, 팔 빼기 십이는 오다. 안되죠. 칠도 안되겠죠. 이십일 빼기 십사는 오다. 돼요? 안되죠. 그러니까 요렇게 찾은 거야. 자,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삼분의 얼마? 삼십육이 되죠. 십이가 되겠네. 이렇게 십이 답 고르면 안 되겠죠. 여기 오가 더 있다는 거 꼬라 되겠죠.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십칠이야. 그래서 답 몇 번? 이 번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답 이 번. 즉, 요런 틀이 잡혀야지. 뭐 문자 하나짜리네. 차수 결정이 하네. 가우스 제거하네. 제거할 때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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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틀려요. 그럼 이거 삼 엑스일 때 어떻게 제거하고 같이 쓸 때 어떻게 제거하고 그거는 카페의 문제 있죠. 보면 제가 이런 거에 대해서 다 설명드렸으니까 그거대로 따라가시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